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삼성출판사라는 기업이고요. 자, 이 삼성출판사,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아기상어, 네, 그리고 핑크퐁 관련 수혜주로 엮여 있었던 종목이죠. 자, 기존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때 처음 부각받았을 때 이러한 이슈들 때문에 정말 크게 간다라고 생각해서 아직까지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최근 시장의 분위기 흐름을 틈타가지고 새롭게 신규 진입하신 분들도 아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이 종목 현재 어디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지, 그리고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는 시장의 분위기, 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제가 조금 고려를 해서 영상 한번 대응 전략 세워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삼성출판사랑 같이 가는 종목이 뭐죠? 바로 이 토박스코리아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토박스코리아하고 이 삼성출판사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이 신규 상장, 그러니까는 외국계 상장에 대한 이슈뿐만이 아니라 저는 앞으로 우리 국내 정치, 정책 수혜주로도 충분히 부각받을 수 있는 하나의 기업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뭐 상장이 된다, 아기상어 제작사가 상장한다라는 뭐 그런 이슈들 뿐만이 아니라 장기적인 모멘텀을 보고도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해서 우리가 홀딩을 하거나 익절을 할 때 우리가 충분히 참고해 볼 만한 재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 지금 차트상의 흐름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주가가 계속적으로 53,000원대 고점을 찍고 그대로 밀렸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저점을 이탈을 시키면서 끝없이 하락을 하다가 12,310원, 자, 10월경에 저점을 찍고 여기서 대량 거래가 한번 발생을 하죠. 자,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저점 형성 이후에 이 대량 거래는 뭐다? 바로 바닥권 매물 흡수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왜냐? 바닥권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발생시키는데 그 다음 저점이 높아진다라는 말 자체가 이미 여기에 물량을 한 차례 흡수를 하고 추가적인 상승 탄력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는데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하락을 해 있습니다. 자, 근데 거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들면 매수를 할까요? 근데 매수 안 하죠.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엄청나게 대량 매집을 합니다. 자, 그러한 원리 때문에 이 저점에서 대량 거래가 실리고, 그리고 그러고 난 이후에 새롭게 조정 나온 자리가 저점이 높아진다라는 것 자체는 상승 탄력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번 더 거래가 실렸어요. 그리고 장대 양봉을 만들었고, 지금 여기 거래가 터진 자리가 어디다? 바로 중장기 이평선. 자, 이 중장기 이평선이 밀집되어 있는 자리다.
중장기 가격 이평선이라는 건 어쨌든 과거에 물려 있었던 물량들을 테스트하는 구간인데 그 테스트하는 구간에서 이렇게 지금 윗꼬리가 달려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뭐냐면 주가가 꺾일 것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매물을 흡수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자, 바닥권에서는 당연히 바닥권 물량을 흡수하기 위한 도약 과정인 것이고요. 자, 위에 자리에서는 과거에 물려 있었던 물량들을 소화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이렇게 단기적인 박스권 장세가 한 차례 이어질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는 겁니다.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고 난 이후에 중장기 이평선들이 수렴을 한다. 자, 중장기 이평선이 수렴을 한 상태가 되면은 자, 이때부터는 단기적으로 상승을 바라는 심리와 중장기적으로 상승을 바라는 심리가 만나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새로운 이슈, 그러니까 시장에 관심을 끌어서 매수 대기세를 끌어올 수 있는 이슈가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 큰 상승 탄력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삼성출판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고점처럼 보이지만은 고점이 아닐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그 이유는 저는 내년 자, 4월 총선이 있는 시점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지금 현재 이 뭐 아기상어 핑크퐁 관련 수혜주로 부각을 받고는 있지만 이거는 매물을 빨리 흡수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봐요. 자, 매물을 빨리 흡수를 해야지 고점에서 탄력을 더 크게 주기 위해서는 악성대 매물들을 흡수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좋은 이슈를 만들어내고 그러고 난 이후에 고점에 쌓여있었던 물량들을 충분히 흡수를 한번 하고 그러고 난 이후에 주가는 조금 조정을 거칠 겁니다. 조정을 거치고 횡보 수렴 상태를 만들면서 계속적으로 이 바닥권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자, 4월쯤, 자, 4월 대기 플러스 디데이 한두 달, 자, 이 사이에 갑작스럽게 기사가 한 게 나올 거예요. 자, 그 기사가 어떤 기사냐? 바로 정책 관련, 그 정책 중에서도 뭐다? 이 저출산 산업. 자, 이 저출산 해결 문제. 자, 결국에는 엔젤 산업이죠. 자, 이런 기사가 한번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런 시점에 주가가 지금 고점을 뚫고 연속으로 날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시장이 언제 온다? 바로 내년에 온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성출판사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오늘 조금 윗꼬리 달린다고 불안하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주가가 오히려 떨어진다라고 했었을 때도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는 거. 자, 이 부분들을 제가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그러면은 그냥 홀딩만 마냥 하고 있으면 수익 나겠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시장 분위기라는 게 한 종목이 계속 가고 내가 알고 싶은 자리에서 조정받고 그리고 싸다라고 생각했었을 때 갑작스럽게 올라가고 이런 시장이 아닙니다. 철저한 수급 중심의 시장입니다. 수급 중심. 자, 거래량과 이 캔들을 보게 되면은 어떻게 매집이 들어왔고 어디 자리까지 올리고 어디 자리에서 빠질지가 보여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힌트를 드렸지만은 실질적으로 내가 정말 저점에서 한번 매수를 하고, 그리고 단기적인 고점에서 다시 매도를 하고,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조정, 재료가 공존한다라는 전제에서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바닥에서 추가 매집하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매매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혹시나라도 처음 접하신 분들 중에서도 이 삼성출판사나 토박스코리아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저점 매수는 어디고 그리고 고점은 어디기 때문에 여기서는 비중을 좀 줄이고 추가 매집 구간은 어딘지에 대한 이런 부분들 상세하고 디테일하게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 시청하시고, 자, 대신에 구독 버튼만 한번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까지도 한번 눌러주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응 전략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자, 이 배너 번호로 자, 삼성, 자, 이 삼성이라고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이 영상 끝나는 즉시 삼성출판사에 대한 추가적인 추후 대응 전략에 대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여기서 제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2024년도 정말 왕대박이 날 수 있는 왕대박 종목. 자, 이 종목도 제가 지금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길어봐야 2분입니다. 자, 이 2분만 투자해서 이 왕대박 종목이 어떤 사업이고 어떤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자, 이 부분들 한번 판단해 보시고 꼭 한번 큰 수익 내보시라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내용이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한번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